나중에 얘기해 줄게요.
한강 다리에서 제자 민설도 보여주세요.
아, 무슨 말도 안 돼. 아, 내가 거기서 누굴 왜 미니? 너 일단 수업 끝나 기다려. 이제 주차장에서 기다리고 있어, 알았지? 나랑 가, 어, 나, 아니, 나랑 갈 데가 있어. 하여튼, 야, 봐봐. 이게 그래서 직선, 직선, 직선이야. 그러니까 직선들끼리 뭘 아무리 지지고 볶아도 무조건 일 차식 또는 직선일 거거든. 그래서 얘를 그리는 제일 쉬운 방법이 점 찍는 거. 문제에서 또 자신감을 갖도록 자연수 n 조건도 줬어요. 그러면은 마n, 경계 찾자. 영, 여기 n이지. 그럼 나라면 영이랑 마이너스 n이랑 n이랑 그 옆에 거 하나, 뭐 n 플 일을 넣어도 되는데 이엔을 넣어도 돼요. 어차피 직선이니까. 자, 하나씩 넣고 점 찍어봐. 영 집어넣으면 얼마 돼? n, 영, 마n이니까 이엔 되죠. n 집어넣으면 이엔, n, 영이니까 삼 엔 되죠. 마이너스 n 집어넣어도 영, 마n, 마이너스 이엔이니까 삼 엔 돼요. 그리고 이엔 집어넣으면 삼 엔, n, 이엔이니까 육 엔 되나? 삼 엔, n, 이엔이면 삼 엔, n, 이엔, 어, 육 엔이죠. 그래서 여기 육 엔. 그럼 여기도 똑같이 육 엔이 나올 거거든. 그러면은 이게 여기 사이에서는 이렇게 생긴 직선, 이렇게 생긴 직선, 여기도 이렇게, 여기는 이렇게, 이런 식으로 생겨먹은 그래프가 그려질 거다가 되는 거야. 최소값이 얼마인?
뭐 이엔.
이엔인. 그리고 나서 다시 그래프 해석. 아, 얘가 삼 엔 플러스 삼보다 얘가 작아야 돼. 밑에 있어야 돼. 그거를 만족하는 정수 x의 개수를 에프엔으로 정의할 때 또 이런 거 보이면 우리가 또 벌벌 떨잖아요. 에프엔 요딴 거 보이는데 물어보는 게 에프 일, 에프 이, 에프 삼이야.
때려 박아요.
집어넣으면 되지. n에다가 일 넣고 이 넣고 삼 넣고. 자, 그 전에 얘가 삼 엔이니까 삼 엔 플러스 삼이니까 여기가 삼 엔이니까 여기 대칭일 거거든. 그러면은 삼 엔 플러스 삼은 여기 어디 있겠죠. 그럼 이제 해석해볼까? 얘보다 밑에 있는 정수 x의 개수. 이 범위 안에 들어가는 정수 x의 개수가 누군지를 찾으시면 되겠네. 그러면은 이제 일 넣어볼까? 일 넣으면 몇 나와? 얘
육.
육 나오죠. 에프 일이 육이야. 그리고 나서 여기 여기 사이에 들어가는 거 그냥 차분히 세주시고 에프 이도 찾고 에프 삼도 찾고 그거 찾으시면 되지. 그치? 문제 이해돼 이거? 얘가 얘보다 작은 걸 요 아래로 뾰족 비스무리하게 생긴 이 그래프가 얘보다 작은 밑에 있는 밑에 있는 정수 x의 개수를 에프엔으로 정의한대. 그러면은 여기랑 여기 사이에 있는 거 찾아주면 되는 거야. 그거 세주고 이 넣고 세주고 삼 넣고 세주고. 자, 이해되나 테스트 한번 해보자. 이거 답 한번 내볼 수 있나 한번 시간 드릴 테니까 풀어보세요. 에프 일이 얼마고 에프 이가 얼마고 에프 삼이 얼마고. 다 못하겠으면 뭐 하나만 해보셔도 되고. 해봐. 이해되나 보자.
아, 그 이해 안 돼요.
딱히 못 풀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니 그냥 제가 할게요. 부등식이니까 x 정수 x의 개수잖아. 그러니까 우리 여기부터 여기까지만 세면 되는 거라 그랬잖아. 그럼 여기가 얼마인지가 궁금할 거 아니야. 여기랑 여기가. 그지? 대칭이라고 했으니까 그럼 봐봐. 여기에 있는 요 함수에다가 요식에다가 삼 엔 플러스 삼이 되는 x 좌표를 찾으시면 돼요. 그러니까 우리 지금 이거 범위를 나눠가지고 구하기 싫어서 그래프 그린 거잖아. 그지? 그럼 범위를 나누지 말고 이 직선이니까 장점이 뭐냐면 얘가 삼 엔이고 얘가 육 엔이죠. n 커질 때 삼 엔 커지지. 다시 n 커질 때 삼 엔 커지지. 기울기 구해봐. 기울기가 얼마야? n분의 삼 엔이니까 삼이죠. 기울기가 삼인 직선이니까 y는 삼 엑스에다가 어디를 지나야 돼? n, 삼 엔을 지나야 돼. 그럼 n 집어넣으면 삼 엔 나와 안 나와? 나와. 그럼 얘가 그냥 끝이야. 얘가 누구라고? 얘라고. 그럼 얘가 삼 엔 플러스 삼이 되는 값을 구해. x는 얼마야? n 플러스 일이야. 그러면은 아, 여기에 x 좌표가 n 플러스 일이었던 거네. 그럼 여기의 y 좌표는 얼마일까? 대칭이 아니야. 대칭이지. 그죠? 마이너스 n 마이너스 일이겠죠. 그러면은 여기에서 얘보다 작은, 자, 이 그래프가 얘보다 작은이면 여기 포함이야 안 포함이야? 그러면 얘야
위에 위에 있는 거.
얘야. 위에 거지. 작은 거잖아. 작거나 같은이 아니라 작은, 얘가 아니라 얘죠. 그럼 이 안에 들어가는 정수의 개수가 누군지 세주면 되는 거잖아. 그럼 여기다 그냥 일 넣고 삼 넣으면 끝이에요. 근데 조금 더 한 번에 갈 거면 야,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정수의 개수 몇 개야? 자, 이부터 오천사백구십팔까지 정수의 개수 몇 개? 삼백이십사. 이러고 있으면 뒤진다. 이거 몇 개야? 어떻게 세야 돼?
그냥 더한 그 아 뺀 다음에 더 뺐다 뺀 다음에
어, 빼고 우리 이거 계산은 내가 일부러 엿먹으라고 해놓은 거니까 빼고 하나를 더 빼세요.
일 더하기 더하기 이 더하기 이 더해요. 아,
등호가 있으면 빼면 끝. 등호가 둘 있으면 빼고 하나를 더하면 돼.
더해요.
그러면 우리가 아, 어떻게 계산하는 법 알면 얘에서 얘를 빼. 얼마야?
이엔 더하기 이 일
이엔 더하기 이야. 근데 거기서 하나를 또 빼. 얘죠. 얘가 정수의 개수야. 일 넣으시면 얼마야? 삼. 이 넣으시면은
오
오. 삼 넣으시면 칠. 다 더하시면 십오. 답은 그래서 십오.
음.